어 참가번호 4번입니다. 김정은 씨, 어, 박수로 어, 사회복지행정과의 참가번호 4번 박정은 씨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수가 필요하겠죠? 음악에 맞춰서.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예, 부끄러워세요 예, 괜찮아요. 잘해, 잘하셨죠? 그쵸? 그렇죠? 예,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게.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네, 어, 이렇게 친구들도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어느 학과에 누구신지 본인 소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행정과 1학년 비반박정은입니다 아, 1학년이. 일사학번이시군요 예, 새내기가 오늘 많이 참여하시는데 자, 일단 어, 본인이 준비를 얼마나 하신 거예요? 오늘 노래를 아, 준비는 없이? 평소에 그러면 이런 노래 사실 굉장히 어렵잖아요. 월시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예. 그런데도 이 노래를 굳이 택한 이유가 있다면? 아, 익숙해서 마이크를 쓰세요. 네. <laughs> 예, 마이크를 쓰시고 어, 어떠세요? 우리, 우리 과는 어떤 과입니까? 우리과 좋아요. 우리과 좋아요. 예, 네, 좋은 과인 건 알겠는데 어떤 과인지, 어떤 걸 공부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어, 사회복지. 사회복지. 사회복지 그거. 이렇게. 네, 학과 이름이 사회복지행정과잖아요. <laughs> <laughs> 그렇요 네, 아무튼 어, 지금 1학년이신데 어, 오늘 응원단들이 많이 오셨어요. 친구들한테 꼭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다면 한 말씀. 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